전 구급 공무원을 준비 중인 공시생입니다. 평화롭기만 하던 독서실에 최근 뉴페이스가 들어왔는데요. 제가 다니는 독서실은 타 독서실에 비해 꽤 고급진 프리미엄 독서실이라 전좌석이 문이 다 따로 있는 개인실 구조입니다. 요금이 좀 비싼 게 흠이긴 하지만요. 더운 여름 에어컨도 빵빵하게 나오고 공기청정기에 노트북 이용실까지 공부하기에 최적화돼 있는 독서실입니다. 게다가 다들 공부에만 몰두하는 사람들만 있어서 그런지 매우 조용했어요. 이 정신나간 개복치 빌런이 들어오기 전까진 말입니다. 들어온 첫날부터 빌런 내음을 물씬 풍기는데 복도에서 개인실로 들어갈 때 발소리가 신경 쓰인다며 살살 좀 걸어다니라고 문에 포스트잇으로 써서 붙여놨더라고요. 제가 여기 들어온 지 이제 육 개월 됐는데 단 한 번도 신경 쓰인 적이 없었습니다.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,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. 좋게 생각하고 조금 주의해주지 뭐 하고 넘겼는데 이걸 시작으로 가지각색의 이유를 들며 시끄럽다고 저뿐이 아닌 다른 사람 문에다가도 매일같이 붙여놓더라고요. 필기하는 소리가 시끄럽다던가 숨쉬는 소리가 거슬린다던가 등등 내용을 보니 완전체가 왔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다 이곳을 이용한 지 일 년 정도 된 경시생이 있었는데 도저히 못 참겠는지 그 여자 문에다가 포스트잇으로 써놨습니다. 내용인 즉슨
일 년 동안 소음 때문에 공부 방해된 적 한 번도 없었고 보아하니 성격이 개복치 마냥 예민하신 것 같은데 그냥 방을 옮기시던가 귀마개를 쓰세요. 그리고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여기에서 가장 큰 소음 날 때가 당신이 점심 먹고 낮잠 잘 때 들려오는 코골이입니다. 적당히 하시죠?
그걸 보니 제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. 양심이 있으면 이쯤에서 본인이 저지른 잘못을 깨닫고 조심하겠지 했는데 다음날 이 예민보스 개복치녀가 더워 죽겠는데 자꾸 에어컨을 끄거나 에어컨 온도를 올려놓는 겁니다. 지 말고 다른 사람이 열 명은 더 있는데 말이죠. 그 경시생 결국 빡이치고 맙니다. 그 여자가 에어컨을 끄거나 적정 온도를 이십팔 도로 맞춰놓으면 바로 나가서 에어컨을 다시 켭니다. 이걸 둘이서 한 열 차례 정도 반복하니 경시생 문 앞에 포스트잇이 붙습니다. 공부하기 최적의 온도는 이십팔 도입니다. 본인만 시원하겠다고 자꾸 에어컨 트는데 사람이 왜 그렇게 이기적이시죠? 와, 내 생각이 모두의 생각을 대변한다는 엄청난 착각. 그리고 바로 경시생이 반박 내용을 입실하는 문 앞에 붙여버립니다.
여러분, 투표합시다. 에어컨 온도 이십팔 도 대 이십사 도. 이기적인 사람이 이기적인 걸 모르고 타인에게 이기적이라며 진상 피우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투표해 주십시오.
그리고 사람들이 투표한 걸 보니 에어컨 이십사 도 몰표. 한 표는 그 여자 거겠죠. 하지만 그 여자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. 이 사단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에어컨이 켜지기가 무섭게 바로 꺼버리거나 이십팔 도로 올려버립니다. 결국 독서실 실장님에게 항의가 많이 들어가서 에어컨 리모컨은 카운터에 두고 관리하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평화는 일주일을 못 갑니다. 또다시 에어컨이 꺼지거나 에어컨 온도가 이십사 도에서 이십팔 도로 바뀌는 겁니다. 에? 리모컨은 카운터에 있는데?
알고 보니 휴대폰에 리모컨 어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장님한테 가서 또 항의했더니 그 여자 결국 시발시발거리며 쫓겨났습니다. 그 와중에 실장님한테 환불해달라고 개진상 피우다가 경찰 부른다는 소리에 괴성을 지르고 나가던데 자기가 경찰 되면 여기 가만 안 둔다고. <laughs> 근데 소름 돋는 건 그 여자 경찰 준비하던 경시생이더라고요.